네, 더트롯 연예뉴스 이번 코너는요.
네.
트롯계의 소식통, 연예부 기자들이 무한 정보력을 대방출하는 시간, 트롯계의 숨겨진 비화까지 전해드리는 트롯 Talk Talk 시간입니다.
네, 아우 좋아요. 일단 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벌써 입추가 지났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8월 마지막 주인데 올여름 다들 잘 보내셨나요?
와, 이번 여름은 진짜 좀 너무 더웠어요.
네.
아, 맞아요.
저는 이번에 냉방병이 또 두 번이나 걸려가지고 링거도 두 번이나 맞고 이번 여름은 좀
냉방병이. 와.
맞아요.
힘들었습니다.
지금 어떤 표현이 정확하냐면 지금 살아있는 게 되게 신기해요.
<laughs> 그만큼 진짜 맞아요.
나가면 와 진짜로 너무 뜨겁고.
너무 힘들었어.
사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다 보니까 아직 여름 휴가를 마음껏 못 즐긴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여름 끝자락에 듣는 여름 트롯곡. 네, 오늘 저희와 함께 방구석 휴가 느낌 제대로 한번 느끼면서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여름 트롯곡 하면 박군 MC의 곡이 바로 생각이 나요.
네. 아, 잘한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한 잔에 하사 갈 때까지 달려보자. 아싸라 비야.
아니, <laughs> 제가 얼마 전에 군부대를 가서 한 잔에를 불렀어요.
예. 예. 네. 군부대 가서 대박.
네. 근데 세상에 떼창이 나오는 거예요.
와.
그래서 박군 MC님이 생각이 나면서 아, 정말 나도 이런 히트곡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이 노래는 야장 가서 생맥주 딱 마시면서도 들어도 최고잖아요.
와. 예. 아, 역시 역시 좀 정확히 아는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군부대에서 제가 지금 전화를 받았어요.
아, 정말요?
선후배들한테 전화를 받는데 심각한 전화를 받았어요.
뭐죠?
군 전투력이 상승하고 사기가 오를 대로 올랐다고.
우와.
왜 그랬더니 강예슬 씨가 와가지고 한 잔을 부르고 갔다고.
와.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났어요.
아,
그리고 군부대도 군부대인데 지금 이 노래가 정말 유명해요.
네.
이 노래가 군부대도 아니고 회사도 아니에요.
뭐죠?
그럼요.
산도 아니에요.
그럼요.
바다, 강, 호수에서 난리 났어요.
여름과 어울리겠다.
낚시 프로님들 사이에서 이 노래가 대박난 노래가 있어요. 어떤
오.
뭐지?
노래냐면 포인트 제대로 찍어서 사랑의 낚시를 던지며.
코코코.
예, 여름밤에 낚시하면서 들으면 정말 좋은데요. 자, 여름엔 역시 이렇게 신나는 곡 틀어줘야 되거든요.
아, 맞아요.
요즘에 사랑의 포인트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낚시 포인트 난리 났다고.
아, 군부대에서는 한잔해가 난리 났잖아요.
예, 지금 뭐 증권계에서도 어디로 포인트를 찍어야 지금 증권에 올라갈까 지금 말도 많고 내가 볼 때 역주행합니다.
역주행해야 돼요.
예.
좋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여름에 이렇게 너무 더워서 스트레스 받을 때 스트레스 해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 댄스곡 듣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제가 여름에 딱 맞는 이 댄스 트롯곡 두 곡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에 여러분 무조건 들어야 하는 곡입니다.
네?
올레 올레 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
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
올레입니다.
올레! 아, 너무
오.
이 노래 너무 좋잖아요.
좋죠. 정말요.
야, 이 노래는 최고지.
바닷가가
최고예요.
예.
생각나는 노래.
이 나른한 여름바다를 연상시키는 사운드로 시작이 됐다가 이 통통 튀는 이 하우스 리듬으로 흥을 자극하는데요. 이 뮤직비디오 또한 시원 그 자체입니다. 이 올레 뮤직비디오는요, 인도네시아 이 발리에서 촬영이 됐는데요.
와, 발리.
와.
와, 보면은 지금 사실 너무 바빠서 여행을 못 가시는 분들도 이 뮤직비디오 한 편만 봐도 와, 나 그냥 지금 여행 온 것 같아.
네. 발리야, 이미.
나 이미 발리야.
<laughs>
이미 발리다.
와.
이 생각이 딱 듭니다.
진짜요? 그 정도예요?
너무 시원해요.
가야 되겠다.
저 그러면 오늘 바로 집에 가서 그 집에 계신 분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2년 전에 결혼했는데 아직 신혼여행 못 갔거든요.
네네네. 아, 정말요?
어머.
이거 보면서 발리 갔다 오려고요.
아,
너무 감사해요.
아.
이겁니다.
예.
바로 이 노래입니다. 예.
와.
그런데 이 노래 사실 아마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익숙한 곡일 거예요.
네네.
이 곡 발매된 지 벌써 14년이나 지났습니다.
와, 벌써 그렇게 됐어요?
14년이나 됐어요.
네, 당시 이 곡 발매되자마자 굉장히 인기를 끌었는데요.
예.
와, 진짜 오래됐다.
인기가 정말 뜨거웠습니다. 이 귀여운 펭귄 춤이요. 이 전국을 강타했는데 특히나 어머님들 사이에서 인기가 엄청났어요. 왜냐? 에어로빅 학원, 그리고 태보, 댄스 학원 등에서 정말 히트를 쳤거든요.
아.
와.
널리 유행을 하기도 했었고요. 심지어 한 기업에서는요, 이 업무에 지친 이 직원들을 위해서 이 노래 강사를 초청해서 이 올레를 배우는 시간을 만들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와, 저도 정말 좋아하는 곡인데요. 그 특유의 장윤정 선배님의 그 콧소리, 상큼한 콧소리가 인상적인 곡인데 저도 오늘 한번 발리행
맞아요.
예.
열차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예.
비행기입니다.
안 가봐가지고 열차 타고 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열차는 못 갑니다.
자, 오늘 제가 저녁에 보고 댓글 달았나 안 달았나 볼 거예요.
<laughs> 비행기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네네.
그리고 제가 꼽은 또 하나의 여름 트롯곡이 있습니다. 아, 뜨거 뜨거 나 뜨거 뜨거 너 때문에.
야, 잘한다! 야, 잘한다. 이제 찐이었다.
아, 좀 같이 해주세요.
예.
나 뜨거워.
너 때문에 내 가슴 불난다
때문에 내 가슴 불난다 불나.
불난다 불나.
불나.
하! 이 노래입니다.
와.
박현빈 씨의 이 대표곡 중에 하나인데요.
오,
아, 뜨겁니다.
조만간 앨범 내실 것 같아요.
뜨거워.
<laughs> 아, 뜨거.
좀 잘했지요.
네네.
잘한다.
예. 그야말로 이열치열이 아주 그 뜨거운 이 노래 중에 하나인데요. 지글지글 타오르는 이 아스팔트가 딱 떠오르는 이
아,
맞아요.
노래잖아요.
맞아요.
신나고 중독성 있는 이 리듬, 멜로디가 여름에 듣기에 딱 좋은 노래가 아닌가 싶습니다.
최정아 기자님 덕분에 진짜 정말 스튜디오가 오늘 아주 그냥 죽여줘요.
아우, 갑자기. <laughs> 아, 너무 핫하다.
야, 진짜 흥겹습니다. 대박이다, 진짜.
<laughs> 아.
아, 제대로 지금 무르익고 있는데 또 뭐 다른 트롯 여름곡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이 정말 흥겨운 분위기를 이어갈 만큼 너무나 훌륭한 아티스트죠.
네. 네.
영탁 씨 얘기인데요.
아, 네.
야.
이 영탁 씨도 뭐 찐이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오.
이런 노래 듣기만 해도 엉덩이가 들썩거리는 그런 노래잖아요.
네.
그쵸.
근데 저는 조금 의외의 곡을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곡요?
네, 영탁 씨한테도 이 제주도 푸른밤 뺨치는 굉장히 감성적인 노래가 있거든요. 이 여름 감성을 자극하는 노래인데요. 바로 로렐라이입니다. 이 로렐라이가요, 영탁 씨 정규 2집의 폼의 첫 번째 수록곡이에요.
로렐라이.
이 노래가 영탁 씨의 자작곡입니다. 당시에 어떻게 소개를 했냐면 내가 지나온 시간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담아낸 자전적인 곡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어.
이 뮤직비디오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 제주도의 풍광을 담았는데 조회수도 굉장히 높아요.
어.
148만 회인가? 뭐 이렇게 나왔고요.
대박.
이 작사, 작곡은 물론이고 이 영탁 씨가 뮤직비디오 연출까지 담당을 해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어요. 그리고 이 제주도의 뭐 바다도 담기고 뭐 숲이랑 오름의 풍경까지 담겨 있는데요. 사실 저는 이 가사도 되게 좋더라고요. 이 가사가 먼 길을 돌고 돌아 시간을 넘어 넘어 두려움이 가로막아도 난 여전히 걸어가리, 뭐 이런 노래입니다.
네. 이야.
네, 그리고 이 뮤직비디오 장면마다 영탁 씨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다고 해요.
예.
그리고 직접 촬영 스팟을 확인을 하고 또 카메라도 직접 들 정도로 굉장히 이 열정을 보여줬었는데요.
대단하다.
네, 영탁 씨는요, 제가 앞으로 살아갈 날들에 대한 메시지가 아닐까 한다. 제가 만든 노래 중 가장 긴 시간의 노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 시간 되실 때 로렐라이 검색해서 뮤직비디오와 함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야, 저도 제주도 참 좋아하는데 이제는 제주도 여행 갈 때 영탁 씨의 그 로렐라이 들으면서 가면 훨씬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감성곡을 한 곡 준비를 해봤는데요. 몇 년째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는 가수죠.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임히어로, 바로 임영웅 씨인데요.
아유.
오늘 소개해드릴 곡은 모래알갱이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요, 역시나 임영웅 씨가 작사, 작곡을 다 했고요. 또 특별하게도 또 다른 에피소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나태주 시인의 시집을 읽으며 영감을 받아서 제작을 했다고 하는데요. 사막에서는 길을 묻지 마라라는 시집이에요. 그래서 임영웅 씨는 이 자작곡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사실 이 부분이 좀 감동적이어서 이래서 팬들이 좋아하는구나 했는데요. 이 노래를 들으실 때만 잠시 제게 기대어 쉬어주세요. 그런 바람을 담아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모든 진심이 다 녹아 들어가 있는 듯한 뉘앙스가 확연하게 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여름엔 정말 너무 더웠잖아요.
네.
정말 사소한 일에도 너무 많이 짜증이 났었고 심지어 우리 모두 다 지금 힘든 시기를 겪고 있어요. 경제적으로나 지금 다들 너무 힘들다고 하는데요. 임영웅 씨의 그 특유의 깊고 애절한 음악을 듣고 좀 약간 다들 마음을 조금 편안하게 좀 가졌었으면 좋겠는데요. 약간 이 가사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대 바람이 불거든 그 바람에 실려 홀연히 따라 걸어가요. 그대여 내 맘에 언제라도 그런 발자국을 내어줘요라는 이 가사가요. 정말로 여러분을 싹 힐링시켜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이 곡 참 좋아하거든요.
아, 네.
그리고 또 매니아층도 정말 두터운 곡인데 영화 OST로도 사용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올 초죠. 정말 또 이 모든 어르신들이 다들 극장으로 달려갔습니다. 바로 이 모래알갱이 OST 덕분인데요. 영화 소풍이라는 작품이에요. 아마 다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나문희, 김영옥, 박근형 배우가 출연을 했고요. 이 내용을 살짝 소개해드리자면 소풍은 절친한 사돈이자 친구간인 두 친구가 60년 만에 함께 고향인 남해로 여행을 떠나가면서 이렇게 그리는 내용인데요. 영화 소풍 측은요, 원래 부산영화제 출품을 위해 감독과 제작진이 편집을 마무리하던 중에요. 이 모래알갱이라는 곡을 딱 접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작자가 어떻게 했냐면요. 임영웅 씨에게 친필로 편지를 썼습니다.
아.
왜 임영웅 씨의 OST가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말 꼼꼼히 썼어요. 근데 이 손편지를 본 임영웅 씨가 정말 흔쾌히 아, 당연히 이런 건 해야 된다. 왜냐면 대작이 아니어도 된다. 이 작은 규모의 영화였거든요. 근데 어르신들이 내 노래를 듣고 정말 이 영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난 정말 기꺼이 참여하겠다고 했고요. 소풍에 담고 있는 작품의 취지와 그리고 주연 배우 세 분에 대한 존경심의 표시로 흔쾌히 사용을 승낙을 했었습니다.
야,
참 영화도 노래도 비하인드도 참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또 소풍에서 우리 또 남해를 배경으로 또 촬영을 했다고 해서 또 생각이 났는데 여름 하면 예, 바로 또 바다를 빼놓을 수 없지 않습니까?
아, 네. 아, 그쵸.
바다에서 듣기 좋은 트롯곡 한 곡 추천받습니다.
오.
예.
네, 이번에는 제가 한 곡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바로 엄청 운치 있으면서 시원시원한 목소리의 소유자 바로 가수 최백호 씨의 영일만 친구입니다. 영일만 친구 아시죠?
야, 알죠.
네, 알죠.
근데 이게 제목부터 낭만가객이라는 최백호 씨 수식어에 정말 딱 맞는 노래가 아닐까 싶은데요. 영일만 친구는 경북 포항 앞바다의 모티브를 얻어서 만든 노래라고 해요.
네.
네, 영일만은 호랑이 꼬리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호미곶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영일이라는 명칭은 바다에서 해가 이렇게 솟아오르는 모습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해맞이 장소라는 의미에서 붙여진 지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 해맞이 광장에는 영일 노래비라는 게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거기에 최백호 씨가 부른 영일만 친구 가사가 이렇게 빼곡히 이렇게 적혀 있을 정도로 정말
음.
와.
포항 시민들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는 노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포항을 상징하는 대표 가요라고 해도 무방한 게 그 포항의 그 축구단 있잖아요.
음.
예, 축구 경기가 열리면 그 응원곡으로 쓰일 정도로
우와.
와.
예, 정말 많이 사랑을 받고 있고, 그리고 지역 막걸리, 그리고 포항시 농산물 브랜드 이름에도 영일만 친구가 사용이 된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야, 그 거의 뭐 부산에서 부산 갈매기.
그런 느낌이네요.
예. 뭐 요거랑 느낌 비슷한 거네요.
네, 그렇죠. 근데 최백호 씨는 이 곡을 포항시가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허가를 해줬다고 해요.
와. 야.
네, 사실 이거 그 저작권료 들어오는 게 어마어마할 텐데 이걸 네, 무상으로 사용을 하게 해줬고, 그래서 시에서는 그 시에서 추진하는 각종 행사에 그 영일만 친구를 그냥 정말 자유롭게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쵸, 엄청나다고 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포항시는 이제 최백호 씨에게 그 소정의 답례품이라도 이렇게 드리려고 주소를 물어봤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또 최백호 씨 이미 포항 시민들로부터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다 라고 말을 하면서 정중하게 사양을 했다고 합니다.
어.
멋지시다.
야, 최고다.
예, 정말 바다처럼 쿨한 최백호 씨의 면모까지 더해져서 정말 더 인상적인 곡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진짜 포항 앞바다 가서 와, 사랑의 포인트 딱 제대로 찍고, 그리고 친구랑 어깨동무하고 정말 그 소주 한 잔, 와, 제대로 한번 딱 걸치고 싶은데 어디 정병근 기자님, 어떻게 뭐 저랑 포항 가실래요?
찍고 고맙세리 손잡고 함께 가자.
그럼 뭐 우리 뭐 다 같이
다 같이 가자.
아, 가자, 가시다.
가입시다. 예.
포항도 가고.
예, 뭐 부산도 가고, 예, 뭐 다 하십시오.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너무 끝날 때 됐는데 핫하네요.
하.
<laughs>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